수행할 차례입니다.
좋아, 난 여기서 two on 도전.
이번 롱기홀은 꼭 가져가세요.
야, 드로우 딱 먹으면 이제 딱인데?
Two on 도전. 못 먹어도 고야 나는.
먹어. 넌 먹어.
형일이는 여기서 230 정도 칠 거고, 여기는 250 나왔고, two on 불가능.
오. 야, 스틱 조심.
완전히
피니시를 잡으면 공이 그지 같네.
200만 가라. 아무 문제 없어.
음.
304 남았어.
파5잖아.
어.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 뭐 나눠 가야지.
이번 롱기 찬스는 누가 가져갈지 기대됩니다.
Four on? Three on?
Three on 한번 해보자.
그래?
힘들겠지만.
넌 four on도 돼. Four on two putt.
더블이냐?
아니지. 보기지. 파5인데.
음.
오!
아, 이거.
아, 완전 옆으로 갔는데.
러프.
아, 러프야.
야 이러면 나랑 별 차이 없어.
아.
메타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종우야, 공이 사이드 망에 맞았어.
이번 홀도 시원한 롱기 부탁드릴게요.
응?
사이드 망에 맞았어, 공이.
망에 맞았다고?
현재 선두로 앞서고 있네요.
옆면 맞았다고, 옆면.
어, 진짜?
음.
그럼 다시 쳐?
아니, 감사하라고. 열심히 살라고요.
내가 한번 다시 돌려볼게. 설마 거기 맞았어?
옆에 맞았어. 내가 봤어.
맞고 이렇게 도로로 돌아가지고 음, 사이드 스핀 먹었어.
어.
나이스!
어, 야, 야, 야.
이렇게 앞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아주 자신 있게 때린다, 자신 있게 때려. 야.
어, 양손
왜?
롱기, 롱기.
피처를 넘어버렸어.
롱기.
야, 여기 뭐 어마어마하게 맞바람에 오르막이냐?
야, 난 러프여도.
야 우리 깐다.
이재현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디 보자. 얼른 가나 보자.
이번 롱기홀은 꼭 가져가세요.
회전 먹으면 안 돼.
아니 아까부터 회전목만 안 나오고 있어.
아, 진짜 그럼 풍차가 나올라나?
음, 음. 풍차 돌리기.
매너들이 없냐, 이렇게.
<laughs> 매너 있게.
조용, 조용. 친, 친구 치는데, 씨.
미세 조정한다, 미세 조정.
아, 이쁘다. 잘 치네.
음.
파이팅!
로드다.
그러니까
난 돈이 편.
로드 빠!
나는 완전 돈이 편.
난 돈이 편.
나 완전 돈이.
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two on 실패네. 260이면 어림없다.
넌 할 수 있어, 경돈아.
그럼. 난 돈이 편.
가당치도 않다.
올린다에 100원.
내 편 맞아?
못 올린다에 100만 원.
내리막이네 또. 내리막 거네. 야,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안, 날, 안 날라가 안 날라가.
야.
샷은 그냥 게임을 위한 샷.
음.
메테플로우님 수행할
일단 이기고 보자 샷.
아 잡아야 되는데.
차례입니다.
세타 차이라서 좀 짠데.
근데 지금 모든 샷이 불안해서 지금 어디서 무너질지 나도 몰라 지금.
음. 6, 7, 8.
나이스!
아, 잘 때린다, 잘 때려.
오케이. 아니 용호가 내 뒤통수 보고 가기로 했잖아요.
잘 때려, 잘 때려. 아, 잘 때려, 잘 때려.
어 그러네.
아, 5번 안 잡았길 잘했다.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짧게 짧게 가는 게 나아.
짧게 짧게 가야지.
음.
Bounce, bounce, bounce 리드미컬, 바운스.
Bounce bounce. 어 어떡해. 아무 문제 없긴 한데.
S.
안 된 것 같은데 안 된 것 같은데 안 된 것 같은데?
됐다고.
아, 알았다고.
구글품은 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Same condition.
불리한 컨디션.
불편한 컨디션.
러프야.
아,
아, 어,
10% 손해, 10% 손해 볼 뻔했어.
야, 와, 경전 긴장했네.
경돈이, 경돈이 긴장했나봐. 어, 야, 꼴등이거든 지금.
아, 다 페어웨이 드라이버를 잘 쳐서
음,
제일 중요한 샷 중에서 마지막 샷.
페어웨이잖아.
10% 손해 볼 뻔했는데.
아, 뒷땅
죽었다. 죽진 않아. 나와.
나왔어.
럭키다 럭키.
아, 여섯 타, 여섯 타, 플러스 6.
너 오늘 여섯 타 여섯 타 벌었다 여섯 타. 진짜 제이가 살려준다 제이가 살려준다.
음, 고마워해야 돼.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왜 이렇게 못 치냐 나?
아, 오늘 피만 더럽게 많이 치는구나. 아, 높이가 10m야? 잘 쳤어. 똑바로 쳤어. 키, 아니야.
아, 좀 더 가야 되나? 좀 더 가야 돼.
킥까지 너무 좋아.
좀 더 가야 돼.
Two on은 고사하고 three on도 못 하겠네.
아. 아, 좀 뒷땅 맞았어.
Three on도 못 하겠어.
똑바로 쳤는데.
구글품은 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근데 똑바로 쳐야 되는 홀이야.
그치. 아이언은 원래 똑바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더라고.
아, 뒷땅 됐어. 아, 뒷땅.
Three on도 못 하겠어. Three on도. 편하게.
음.
그렇지. 긴장하지 말고.
Comfort, comfort, comfort,
러프 맞지? 됐어.
comfort.
잘 쳤어!
어, 너무 크게 맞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야, 이게, 씨.
야, 완전 잘 맞. 어?
야, 너무 크게 맞았어.
어떻게 된 거지?
아, 여기서,
좋아, 한 축에 한 축이 무너지나?
레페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이게 여기서 이거를 손기술을 쓰면 너무 멀리 나가네. 아, 참.
그래도 일단 보는 맛은 있어. 그리고 폼도 이쁘고 병돈이가 최고야.
요주의 인물이다. 누구 얘기하는 거야? 누구 얘기하는 거야?
병돈이 병돈.
이분이?
응. 고뇌하는 표정도 멋있어. 선수 같아.
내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어.
아, good shot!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아.
이건 너무 좋아. 붙었어.
좀만 더, 좀만 더.
아, 딱 좋아.
와 미쳤다 용욱이.
야, 씨, 무섭다.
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무섭다. 오늘 이번에 이번에 버디를 못할 것 같고 파를 파를 해가지고 계속 연장 연 해야 되잖아. 아,
아, 종우라도 잡아야 되는데.
아 뒷땅 났어. 아, 안 그래도 작은 거 잡았는데.
어, 이러면은,
어.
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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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 설거지 설거지가 또 씨.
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서 끝낼 수가 있는 사람.
설거지가 씨.
야, 60도 좀 버리고 와. 형이 60도야.
웨지를 웨지를 뚫어칠 수도 없고.
쉽지 않아.
야.
참 쉽지 않아.
그림이 저렇게 나와버리니까.
아, 못 넣었어.
아, 저 거품이야?
독일 품은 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뒤가 좌절좌절이지.
아.
잘 찍었다, 맞지?
888! 왜 쓸지 않고 찍었어, 왜, 이번에?
15만 친다.
시우 세울라고.
15, 15만 친다, 15만.
아, 세우려고.
다양해.
다양하네.
15만 친다.
근데 필드에서 된다니까 저게 진짜로. 그래서 저렇게 하는 거야.
15만 친다.
아,
Good.
15만.
이게 컸어야 되는데.
들어갔다.
15만 친다.
나이스.
잘 쳤다.
와.
아, 파!
나파.
15만 친다 했잖아, 내가.
나도 파하고 싶다, 누나.
안 돼!
나 파하고 싶.
GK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안 돼!
나 파.
홀컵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아, 1.9m야?
오르막 보세요.
1.9m는 뭐. 9로, 9로 마무리해라, 9로.
음. 아 오늘?
응. 아, 오늘? 오늘은 11로 마무리해라. 그냥 버디 하나 잡아가지고 11 할 테니까 다 동타 가자. 그래도 concede 파고.
오. 안 보여, 안 보여.
나이스.
볼 필요 없어.
아.
짧아, 짧아.
아, 아깝다.
Concede.
아.
야, 야, 이 정도면 훌륭하지. 지금 뭐랄까 니네가 지금 집중력이 최고조에
메테플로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대단하지. 그치?
올라서 큰 실수가 없어.
왼쪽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확인하세요.
열 몇 개씩 치는 놈들이 무슨 집중력이야.
근데 아까부터 저 숫자잖아. 나는 지금 4번 홀부터 저 숫자야. <laughs> 내가 아까 4번 홀에서 지금 14번 홀이냐 이랬었잖아.
맞아. 아까는 진짜 지지부진하더니.
어, 세다. 트러스트.
수마 아
세다 트러스트.
야. 퍼터가 발목을 잡아버리네.
몇 번 홀이지 이제?
아니 13m 치라 그래가지고 친 건데
정신을 안 차려 저 캐디?
메테플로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여기서 멀리건이 먹나?
홀컵
아,
먹지
오른쪽으로 한
먹지.
먹지.
컵 반 받습니다.
이건 여기서 멀리건.
그래.
와 좋아. 지금 넌 땅 잘해서 망가질 데가 없어.
그러니까.
멀리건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멀리건이다.
메테플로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좀 아깝긴 한데 잘 친 것 같다.
응.
홀컵 왼쪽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그치. 아니 뭐 concede만 해도 쓸만한
오르막 감안하세요.
그럼.
왜 사라졌어?
여기 보고 퍼트하세요.
두 클럽 정도라 그랬어.
아 박, 지금 뭐 여기 보고 퍼트세요 하면서 옮- 옮겨진 거지.
응.
아 진짜?
응. 그 기능이 있구만.
여자들 달고 치네.
있긴 있나 봐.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들어가면 대박인데.
멀리건 성공.
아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Concede par.
그래 애썼다.
하하, 그렇지. 한타 줄인 거야.
한타 줄였어 한타.
모두가 응원하지 않는 이형일의 파펫. 와 어려워.
양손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이번 파 홀인해야 1위 가능합니다.
오. 한 컵 더 봐야 돼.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오. 진짜 중요해. 너는 멀리건 안 들어가면 너 있어.
없어.
난 형일이 응원하긴 하는데 이번
나이스 파.
나 혼자 좋아해.
꼭 들어갔으면 했다.
아.
이런 건 넣어야지.
진짜?
아.
전체적인.